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은 구약성경 다니엘서와 신약성경 마태복음 베드로 후서 세 본문의 말씀입니다. 먼저 구약성경 천이백사십일 면 다니엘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한 절씩 나누어 교독하겠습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 제가 먼저 읽습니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하미요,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하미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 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그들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니라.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에 다리오는 육십이 세였더라. 아멘. 책갈피를 좀 해놓으시겠습니다. 어, 베드로 후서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팔십육 면 베드로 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우리 한 절 더 찾아 읽읍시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십삼 면입니다. 이 말씀 짧은 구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주의 말씀 듣는 귀는 복이 있네. 이는 눈하고 더 큰 이의 음성을 들음이로다. 주의 모습
아멘. 우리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목요일 세계 기상기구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했는데요. 어, 기상 관측 사상 올 여름이 지구 기온이 가장 높이 올라가는 가장 더운 해랍니다. 어, 엊그제 한국기상청에서도 보도를 했는데 올 여름의 무더위가 아마 구월 중순 넘어까지 이어질 거라고 예보를 했습니다. 어, 아마 올 여름이 굉장히 많이 더울 것 같습니다. 많이 덥다 보니까 우리 교회에는 연만하신 성도님들이 많이 계셔서 건강이 좀 염려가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른 인사는 약하고 일어나셔서 할 수 있는 한 많은 분들과 이렇게 인사합시다. 올여름 내내 건강하십시오. 일어나서 평화의 인사 나누겠습니다. 올여름 내내 건강하십시오. 올여름 내내 건강하십시오. 아이고, 정말로 저기 오늘 아침에도 늘 보이시던 분이 안 보이셔서 연락해 보니까 더위를 먹었어요. 어, 진짜로 더위 먹어서 기력이 그냥 쑥 빠져가지고 꼼짝을 못 하시겠노라고 기도해달라고 부탁하시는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어, 또 보니까 오늘 어, 조금 몇 자리 좀 많이 평상시보다 비어 보이고 늘 보이셨던 분이 아, 많이 보이지 못해서 아, 더위 때문에 고생들 하시는구나. 또 아마 휴가철도 벌써 시작되는 모양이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아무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름 내내 건강하시고 휴가철 혹시 서울을 떠나 있을 때라도 주일은 뭐 하는 날이요? 하나님 예배하는 날. 어느 곳에서든 가까운 곳을 찾으셔서 꼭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는 메네 데겔 바르신, 메네 메네 데겔 바르신, 이게 도대체 어느 나라 말인지 모르겠어요. 좀 독특한 설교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전하려고 합니다. 제가 뭐 좀 하나 묻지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숫자가 있을 터인데 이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 숫자인지 한번 알아맞혀 보십시오. 만 칠천오백팔십일, 만 칠천오백팔십일. 아, 무슨 숫자일까요? 혹시 시시하다고 실망하지는 마시고요. 이 숫자는 이제까지 제가 살아온 날수입니다. <laughs> 목사가 설교 준비 안 하고 그런 날짜 계산만 하는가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 컴퓨터로 요즘 날짜 계산 치면 바로 계산되더라고요. 제가 오늘 이때까지 만 칠천오백팔십일 일을 살아왔습니다. 혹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설교가 지루하다고 설교 시간 내내 나는 며칠 살아왔나 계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 또 하나 물읍시다. 제가 이제까지 만 칠천오백팔십일 일을 살아왔는데 앞으로 저는 며칠을 더 살 수 있을까요? 예, 하실 말씀이 없죠. 누가 알겠습니까? 아, 우리 모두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살아온 날을 계산할 수는 있겠지만 살아갈 날이 얼마나 남았는지 그걸 누가 감히 계수할 수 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마치 시간이 내 것이라도 된 것 마냥 나름대로 평균치를 계산해서 남은 날을 계수해 봤습니다. 어, 시편에 이런 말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내 남은 날이 얼마나 될까 계수하는 건 우리를 지혜롭게 합니다. 그 말씀 힘입어서 제 날수를 한번 계산을 해 보았는데 아마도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감사합니다. 많았으면 좋겠는데, 많았으면 좋겠는데, 물론 과학과 의학이 발달하고 하나님 은혜 주셔서 장수하면 좋겠지만 평균 수명을 생각해 보면 아마 저도 살아온 날보다 살아간 날이 적은 꺾여진 나이가 됐더라고요. 근데 그건 어쨌거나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목사로 살아가는 제가 큰 유고가 없이 정년까지 목회를 한다면 그 정년의 날짜는 정해져 있으니까 남은 목회 일수는 제가 계산이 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이겁니다. 남은 목회 일수가 계산이 돼 보니까 갑자기 마음에 초조해집니다. 우선은 젊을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도 초조함의 이유였지만 정말 제 마음을 초조하게 했던 가장 큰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남은 날을 계수할 자가 없잖아요. 그런데 오늘 갑자기 하나님이 느닷없이 반 목사, 내가 네 날짜를 세는데 네 삶의 계수가 만 칠천오백팔십 일 오늘로 마쳤다.